엑스플랜트 꽃을 사랑하는 사람에서 구입한 다육이들인데 오늘 배송을 받았어요. 그런데 상자의 주소를 보니까 배송지가 제가 사는 지역에서 가까운 전주여서 더 반가웠어요. 이렇게 가까이 있는 줄 알았으면 직접 가서 실물을 보고 구입을 했을 텐데 좀 아쉽기는 하지만 신쌤이 어떤 다육이들 구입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사장님 꼼꼼하시죠? 이렇게 화장지로 다 포장을 한 다음에 또 솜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스테플러로 빠지지 않게 박아서 이렇게 이름표까지 끼워 놨네요. 그리고 사장님 센스 보세요. 이렇게 사탕도 넣어주시고 여분의 이름표도 또 넣어주시고 물구멍용으로 이렇게 망도 작게 잘라서 넣어주셨네요. 조만간 직접 가서 감사 인사도 드리고 농장이 어떤 분위기인지 보고 싶어요. 제가 10개를 주문했는데 이렇게 12개가 왔어요. 2개는 서비스인 것 같은데 과연 어떤 다육이가 서비스로 왔는지 저도 많이 궁금하거든요. 한번 같이 보시게요. 사이트에서 이미지로 보기는 했지만 실물은 어떤 모습인지 레드와인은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하나는 포장을 어떻게 했는지 같이 풀어보고 나머지는 제가 풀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빼면 안 되는 건가요? <laughs> 급해가지고. 오, 레드와인이 이렇게 생겼네요. 아이고, 이름이 레드와인인 걸로 봐서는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은데 지금 상태는 빨갛지는 않아요. 아직 어려서 그럴까요? 크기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까요? 종이컵으로 한번 크기 비교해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크기네요. 레드와인이니까 이름답게 빨갛게 커주기를 기대해봐요. 흙이 자꾸 떨어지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놓고 이름이 바뀌면 안 되니까 앞에 이렇게 놓을게요. 다음에는 이렇게 얼굴이 두 개네요. 연두빛이에요. 링고스타. 뿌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링고스타는 요만한 크기고요. 매직아이예요. 매직아이. 어머, 귀여워요. 색깔 참 예쁘죠? 크기는 이렇게 이 정도예요. 이번에는 프리세우스네요. 오, 이렇게 생겼어요. 상당히 크지요? 색감도 참 예쁘네요. 프리세우스. 이렇게 잎장이 길쭉길쭉해요. 다음에는 환유 화이트 펄 드래곤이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는 이 정도네요. 다음에는 파키필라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오, 분갈이는 좀 이따 해야 되니까 이 화장지는 풀지 않을게요. 크기는 요만해요.
자구가 상당히 많아요. 그쵸? 파키필라였고요. 이름표가 샴페인이네요. 샴페인은 제가 주문하지 않았는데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얘는 서시예요. 서시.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는 다육식물인데 이름이 단아하게 느껴지죠. 서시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게요. 이렇게 생겼네요. 얼굴 한번 살짝 젖혀서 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는 이 정도예요. 저는 아주 작은 창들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큰 창들이 왔어요. 이 정도면 만족스러운데요. 서시. 다음에 얘는 네온? 아, 네온은 제가 주문했어요. 아, 쌍두네요. 제가 주문은 했는데 쌍두였는지 <laughs> 기억은 안 나네요. 이만해요. 아, 너무 예뻐요. 다음 이 다육이는 이름 뭐야? 코사지 마리아네요. 코사지 마리아는 제가 주문을 안 했거든요. 제가 주문을 안 한 거라서 기대가 큰데요. 한번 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머, 어머, 손톱 끝이 오, 망가지지 않았어요. 500원 동전 크기보다 훨씬 큰데요. 코사지 마리아였어요. 다음 두 개는 골드라벨이네요. 골드라벨. 골드라벨은 철화가 많더라고요. 얘는 제가 철화를 주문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이렇게 꼼꼼하게 보내시니까 하나도 상처가 나지 않았어요. 철화 맞네요. 예쁘죠?
크기는 이 정도예요. 그리고 마지막 엘즈? 조금 전에 제가 코사지 에보니를 주문했는데 코사지 마리아가 왔어요. 이 엘즈는 제가 주문을 안 했거든요. 이건 서비스예요. <laughs> 철화예요. 귀엽죠? 500원 동전 크기보다 훨씬 큰 엘지였어요. 오늘 구입한 것들 대만족인데요. 코사지 에보니 대신에 코사지 마리아가 왔어도 오늘 구입한 다육이는 대만족이에요. 정말 너무 예쁜 다육이들이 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집에서 한 20분 거리면 갔다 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조만간 한번 다녀와야 되겠어요. 직접 방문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너무 설레어요. 오늘 신쌤이 구입한 다육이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